여러분, 혹시 오늘 하루 마음 한켠이 공허하거나 이유 모를 불안에 눌려있지 않으신가요? 열심히 살아도 결과가 뜻대로 되지 않고 계속 꼬이는 현실 앞에서 왜 나만 이런가 자책하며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가장 간절히 찾아야 할 영혼의 골든타임입니다. 내 힘이 빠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인은 불안 속에서도 하나님께 시선을 돌립니다. 우리의 불안은 대부분 나 중심에서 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러나 믿음은 상황이 아니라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할 때 생깁니다. 나는 할 수 없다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 시간 불안한 마음을 안고 주님 앞에 나아오세요. 내 손을 내려놓고 기도의 자리에 서십시오. 낙심이 감사로, 절망이 소망으로 변하는 역사는 기도하는 입술에서 시작됩니다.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합시다. 현실 앞에서 믿음이 흔들렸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내 생각과 감정이 주인 되었던 삶을 용서하시고 이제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믿음을 더하소서. 불안이 밀려올 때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의 방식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캄캄한 상황 속에서도 하늘을 보게 하시며 억지로 버티는 믿음이 아닌 살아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낙심을 감사로, 절망을 소망으로, 실망을 거룩한 기대감으로 바꾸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한숨이 변하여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수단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는 과정입니다. 내 뜻이 꺾인 자리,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킬 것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